자, 추전보리 기마라 체크 다 했어요. 자, 그리고 30분봉에서 수급봉 잡혔다 체크했어요. 자, 1분봉에 와가지고 돌파점에다가 줄을 딱 끊어놓고 아래 위로 1%를 보시라고요. 맞죠? 자, 근데 저는 여기서는 못 들어갔어요. 왜 그러냐 그러면은 거래대금이 작았어요. 거래대금이. 저는 혼자서 하는 사람이 아니죠. 리딩하는 사람이죠. 그러면은 우리 회원님들이 다 같이 들어가려 그러면 어느 정도의 거래대금이 받쳐줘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개인 매매 같으면 혼자서 들어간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집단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작으면은 한 번 더 기다려요. 예, 돈이 한 번 더 들어올 때까지. 자, 그랬더만은 예, 여기서 돌저지 확인하고 거래가 들어온 게 보이시죠? 그죠? 예, 이 거래량이 보이시죠? 이게 보이시냐고요. 자, 돌저지 하고 나서 돌저지 하자마자 여기서 빵 하고 슈팅 나왔죠. 이해됩니까? 자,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자, 이까지 왔으면은 얘가 오늘 15층까지 가야 되는데 10층까지 왔다. 목이 말랐어. 물을 마셔야 되는데 8층에 정수기가 있고 5층에 정수기가 있고 1층에 있는데 또라이 아니면은 8층 5층에서 묵고 다시 돌아서 15층 간다 그랬죠. 지난 시간에 여러분 이야기 쉽게 설명드렸죠. 그러니까 얘가 10층까지 기어 올라가 가지고 오늘 15층 가야 되는데 이까지는 안 내려온다고요. 아, 임마가 1번 라인까지는 안 올라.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보세요. 돌파점에서 멀지 않으면 여기서 돌저지를 노린다고요. 요 자리를. 맞죠? 자, 근데 여기서 돌저지를 확인했는데 그리고 나서 빵 하고 갔는데 얘가 다시 여기까지 와버리면은 예, 나가리 돼본다고요. 설명했죠. 그거를. 물 마시러 15층까지 가야 되는 사람이 세 사람이 있어요. 10층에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물을 마셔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8층에 정수기에서 물을 마셔요. 어떤 사람은 5층까지 기 내려가 가지고 물을 마셔요. 어떤 사람은 출발했던 자리 1층까지 기 내려가 물을 마셔요. 그 세 사람 중에서 15층까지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사람이 누구냐? 당연히 8층에 내려가 가지고 물 마신 사람이 예, 15층 가기가 쉽죠. 10층까지 갔다가 1층까지 내려오면 다리 힘이 다 빠져가지고 아무리 물을 마셔도 다리 힘이 없는데 어떻게 올라가요? 그거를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주식에 적용시키면은 돌저지를 확인했는데 여기 1번 자리에서 돌저지를 확인했는데 그리고 고점을 갱신하고 올라갔는데 예, 얘가 여기까지 내려와 버리면은 오늘 15층 안 가겠다는 거죠. 오늘 안 가고 좀 쉬었다가 에너지 비축해가지고 내일 가든지 모레 가든지 그거는 누구들 마음이에요? 세력들 엿장수 마음이라고요. 그러고 안 갈 수도 있죠. 예, 1층까지 내려와가 지하실로 내려갈 수도 있죠.
자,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예, 요것도 여러분들 다 알려드렸잖아요. 여기 저점에서부터 해가 여기 고점까지 줄을 딱 그어가지고 센터 절반을 노리시라고요. 아, 이해되십니까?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오늘. 무슨 말인지 알겠다, 1번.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게 이때까지 여러분하고 공부하면서 다 알려드렸잖아요. 돌파점이 가까이 있을 때는 돌지지 자리를 노리세요. 돌파점이 돌파해가지고 멀리 도망갔거들랑 돌파점까지 내려오면은 뒤지는 거니까 돌파점에서 기다리지 말고 이 상승 파동이 났던 분봉을 딱 꺼놓고 그 중심에서 노리시라고. 아래 위로 1%. 깔끔하죠? 원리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원리를. 아시겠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리딩반 회원님들은 그 차트에 다 표시가 돼 있어요. 어느 선에서 들어가야 되고 하는 그 제가 제 차트요. 제 차트를 그대로 다 옮겨드리거든요. 근데 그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무리 그렇게 뭐 알려드린다 해도 그것까지 다 알려드릴 수는 없는 게, 왜냐 그러면은 나도 사람이고 양심이 있는데 그 2012년도부터 제가 유료 리딩을 했거든요. 예, 그럼 그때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저하고 인연된 회원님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분들은 다, 예, 유료로 가입하셨는데, 그러니까 그 차트까지 제가 다 이렇게 오픈할 수는 없다 이 말이죠. 그렇지만 그 차트를 만든 원리, 기본적인 이론을 다 말로서 지금 풀어드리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입장 바꿔 생각해 보세요. 예, 유료로 가입해가지고 뭐 차트하고 이런 거 뭐 검색식하고 받아가지고 쓰고 있는데 공개방송에서 제가 그 차트까지 다 까발려 버리면은 그거는 제가 그 리딩반 회원님들한테 배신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인간이. 그렇지만 그러한 차트를 만드는 원리, 그거는 내 머릿속에 다 했기 때문에, 내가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다 해드리잖아요. 이러이러한 원리로서 주식 매매를 하는 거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설명드렸잖아요. 15층을 갈 놈이 10층에서 목이 마르다 8층에서 물 먹고 간 놈이 제일 강하게 15층 간다. 그러면 5층에서 물 먹은 놈이 고점까지 올라오는데 고점에 와가지고 당일 고점에 와가지고 이놈은 게토레이하고 그 뭐예요 저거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 이온음료 이런 게 공급이 돼야 된다. 그게 어떻게 거래량의 형태로 돈이 들어와야 된다고요. 그러면은 예, 5층 가서 물 먹었다가 10층에 와가지고 게토레이 마시고 포카리 스웨트 마시고 예, 거래가 빵빵 들어오면은 그때 당일 고점을 돌파하면 2만원 상한가를 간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아, 이해가 안 되면 안 되는데 이해되시나요? 무슨 말인지? 이 그 이론적인 내용을 예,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설명을 드리고 계속 강조드리지 않습니까? 리딩반하고 차이점은 뭐냐 그러면 리딩반은 이러한 그 저희 원리를 차트에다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어느 선까지 내려오면은 매수하는 자리입니다. 매수하는 자리입니다. 이런 게 있는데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는 게 2012년도부터 제가 리딩을 했기 때문에 예, 그분들한테 대한 신의는 지켜야죠. 신의.
예, 신이. 예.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이 이해를 해달라고요. 그 대신 제가 양심적으로 이야기하고 조금 전에 리딩반 회원님도 말씀하시잖아요. 사부작 사부작, 예, 핵심을 다 알려드린다고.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흡수하시고 캐치하시라고요. 이해되시죠? 예. 그러니까 삐딱하게 보지 마시고 저는 지금 열심히 여러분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아, 이렇게 해가지고 상한가 가는 놈을 잡았구나. 아시겠죠? 예. 요 방법이 제가 추전보리 기마라 그거 가지고 다 한 거예요. 자, 오늘 또 한 종목 돼 있어요. 아침에 뭐더라? 흥국. 다시 또 요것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 시점에서 한번 저를 여쭤볼게요. 예, 공부 지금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죠. 예, 추전보리 기마라, 그 다음에 수급봉, 예, 돌저지, 지저, 요거 가지고 지금 다 풀어낸다 그랬죠. 모든 주식 매매를 이거가 한 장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A4지에 타이핑 치면 한 장도 안 나와요. 요거만 적용시키라고요. 공부하실 때, 매매하실 때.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요 내용만 파고드시고 한 우물을 파시고 그 다음에 예, 요 내용을 가지고 적용시키는 훈련만 자꾸 하시면 돼요. 종목을 볼 때 예, 장기간의 차트를 보고 그 다음에 추전보리 기마라 지지와 저항, 주식은 지지와 저항의 싸움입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간에 개소리예요. 솔직히 딱 까놓고 이야기하면은. 저는 유튜브 이런 거 안 봐요. 나무 방송. 왜냐면은 내가 해가지고 돈 잘 벌이고 있는데 남의 거 굳이 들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괜히 남의 거 들으면은 내가 하고 있는 게 무너져 버린다고요. 여러분들은 많이 알면은 많이 알수록 돈을 많이 벌 거라고 착각하시는데요. 많이 알면 많이 알수록 내 머리가 짬뽕이 돼가 있어요. 내 머리가 짬뽕이 돼가지고 머릿속에서 혼돈이 생긴다고요. 어느 놈은 여기서 팔아라 하는데 어느 놈은 여기서 사라 그래. 맞죠? 그럼 거기서 혼돈이 생기면서 매매가 꼬여버리고 멘붕이 와버린다고요. 그러면 돌아서 가지고 소주 한잔 마시면서 와, 씨, 공부는 죽으라고 했는데 왜 돈은 안 되지? 왜 안 되느냐고요. 너무나 복잡하게 주식하기 때문에요. 여러분, 너무나 복잡하게 주식을 하기 때문에. 단순해 주세요. 단순해지시라고요. 단순하지 않으면은 돈 벌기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시점에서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복귀해 드리는 거, 이걸 제가 했던 종목들, 저는 오늘 이러한 종목을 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했습니다. 이렇게 공부하는 게 도움이 되나요? 아니면은 다시, 예, 뭐, 보조지표 공부를 한다든지, 뭐, 다른 것도 뭐, 예, 뭐, 찌라시 재료 공부를 한다든지, 뭐, 예, 여러분이 모르는 거, 뭐, 여러분들한테 뭐, 유상증자, 무상증자 이런 거 설명해 드릴까요? 네이버에서 끌고 와가지고, 예, 그 다음에 전환사채가 뭔가 이런 거 해드릴까요? 예, 그런 건 혼자 할 수 있죠. 네이버 치면 다 나오는데.
예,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잖아요. 기본에서 시작해가 기본으로 끝이 난다. 예, 아, 저도 여러분들한테 뭐 전환사채가 뭐고 이런 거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 그게 돈 버는 거하고 무슨 상관인데요. 관계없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금리가 어떻고 환율이 어떻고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 그래가 강의 동영상 많이 만들 수 있어요. 그게 여러분들 돈 버는 거하고 관계없단 말이에요. 직접적으로 돈을 버는 거는 실전적인 거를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실전적인 거를. 그러니까 돌아서 돌아서 가지 마시라고요. 여러분이 보시고 저는 보여드리잖아요. 그죠? 안 될 때는 안 돼요. 왜? 장이 안 좋고 급락하는 데는 종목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합니까? 예, 그럴 때는 소액으로, 예, 소액 베팅하고 그 다음에 쉴 줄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의 대가들이 쉬는 것도 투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1년 365일 매일매일 주식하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그 6시간 반 동안을 내가 진을 다 빼가면서 주식에 몰두 매달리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그랬잖아요. 내가 원하는 조건에 걸려드는 종목이 나올 때만 매매를 진행하는 거예요. 예, 그러한 방법들을 자꾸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데, 예, 여러분들은, 예, 자꾸 딴 길로 가십니다. 보면은. 예, 딴 길로 가다가 나중에 돌고 돌아서 돈 다 잃고 나면은 제 생각이 나요. 와, 그만큼 내가 열심히 하고 구독자 10만 명, 구독자 20만 명, 전국의 고수들을 다 찾아다니면서 비싼 돈 주고 내가 다 배우고 했는데 남는 거는 없어요. 남는 거는 결국 이거구나. 기본으로 다시 내가 돌아왔구나. 예, 그걸 깨닫는 사람이 성공의 길로 가는 겁니다. 근데 그걸 깨닫기 위해서는 엄청난 시행착오를 반복하게 되죠. 예, 제가 하는 말도 귀에 안 들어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가 오늘 뭐 이런 종목을 하고, 예, 저의 그 view와 관점을 말씀드리면서, 예, 제가 수급 매매를 여러분한테 알려드렸잖아요. 그럼 어떻게 적용하는가에 대해서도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오늘 난강토건 하기 전에 뭐 어떤 종목을 했냐 그러면요. 흥국, 예, 죄송한데 저는 이거 뭐고 여러분들한테 그 종목 이름을 잘 모릅니다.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그래서 주식 저는 종목 이거 잘 모릅니다. 솔직히 이름을. 제가 제 아는 이름은 삼성전자 이런 거. <laughs> 뭐예요 이거 오늘 뭐 했죠? 흥국 F&B. 아, 예, 감사합니다. 흥국, 예, F&B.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예, 삼성전자, 예, 그런 저는 뭐 우량주 이런 걸 이름 잘 외우는데 잡주는 잘 모릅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추전보리 기마라 집중하세요. 누나, 누나 그만. 나 이제 텔레비 좀 껐어. 드라마 좀 그만 보고. 누야, 누야. 예, 핫스탁 방송 보세요.
예, 수목 드라마 본다고 정신이 없다. 아이고, 진짜. 자, 보세요, 여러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예, 중요한 거 하니까 요소. 자, 보세요. 이 종목. 예, 엄청나게 내렸죠. 그죠? 엄청나게 내렸다. 이거는 추세선 끄면요, 거의 다 추세는 돌파해요. 자, 저 앞에서 제가 한번 꺼볼게요, 여러분들. 예, 요 끝에서부터, 여러분은 지금 안 보이지만 요 끝에서 이래 내려온다고 했죠. 아, 추세장 돌파했구나. 맞네요. 그죠? 자, 요렇게 꺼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꺼도 돼요. 화면 크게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꺼도 돼요. 자, 보세요. 그래 놓고 이제 최근의 흐름을 딱 보는 거예요. 아, 진짜네. 여기서 추세선 넘어갔죠? 추세장 넘어갔다. 넘어갔다 아닙니까? 그죠? 또 여기 또 고점을 껐는데 장중에 약간 넘어갔단 말이에요. 그럼 추세는 넘어갔다. 해결됐죠? 자, 그러면은 추 다음에 뭐예요? 전고점 저항을 딱 꺼서. 와, 이거 오늘, 예, 요게 눈에 들어와야 돼요. 완고에, 투고에, 쓰리고점을 돌파. 이게 눈에 들어와야 돼요. 엄청나게 강한 놈이라는 게. 어떤 놈이 좋은 놈이다? 저항을 많이 넘어간 종목. 자, 완고, 투고, 쓰리고. 오, 얘는 고점 3개를 넘어갔네. 종가상에는 안으로 기 들어왔지만은 장중에는 치고 나갔다가 상한가 코앞에까지 갔다고요. 상한가에서 10원 모자라는 가격. 2465가 오늘 고점인데 2475가 오늘 상한가였다고요. 예, 상한가 두 호가 밑에까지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한가 간 거랑 마찬가지죠. 어떤 사람은 상한가 찍어야 무조건 상한가라고 생각하시는데, 예, 상한가에서 한 2% 정도, 28% 이상만 가도 상한가라고 봐줘야 돼요. 자, 어쨌든 간에, 자, 1, 2, 3번 고점을 넘어간 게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보이시면은 1번 눌러봐 주세요. 예, 왜냐면 지금 저기, 예, 뒤에 뒤에 앉으신 분, 누나 지금 저자 뭐고, 수목 드라마 본다고 정신없네. 빨리 1번 누르소! 1번 누르고 같이 합시다. 자, 이렇게 고점이 쫙 있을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저항점이 얼마인지를 확인하라 그랬죠? 자, 여기 고점이 얼마? 2215원. 자, 여기 저항점이 얼마? 2185원. 여기 얼마? 2170원. 그러면 2170원, 2215원, 요 자리가 걸리는 자리죠. 자, 2215원, 2170원, 요 자리가 딱 걸리는 자리예요. 자, 그럼 가기 전에, 자, 요것도 오늘 보시면은 일봉에서 역대급 대량거래 화살표 보이시죠? 제가 알려준 대로 하고 있죠, 지금? 그러니까 제가 이때까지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저는 이러한 방법으로 합니다. 야, 너 일봉에서 지금 역대급 대량거래가 들어왔네요. 맞죠? 6개월 이내에 이만큼 거래가 들어온 적이 없다, 이 말이에요. 맞습니까?
예. 자, 그 다음에 오늘, 예, 이놈이 넘어가는데요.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서 대량거래, 요 역대급 거래가 이틀 전에 역대급 대량거래가 여기 찍혔죠. 근데 얘가 이 전고점을 못 넘어갔죠. 맞습니까? 맞습니까? 대량거래가 들어왔는데 요 앞에 대량거래 들어왔던 고점을 못 넘어갔어요. 근데 예, 오늘 거기를 넘어가더라. 그건 뭐예요? 아, 임마들이 요날 매집하고 오늘 올리치는구나. 요게 읽혀져야 된다고요. 차트가 여러분들한테 일일이 설명 안 해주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제가 옆에서 여러분들 이거 전마들 매집하고 오늘 보내는 날입니다. 오늘 고점 돌파하면 임마 오늘 상한가 갑니다. 라고 말해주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를 읽어드릴 수 있는 훈련을 자꾸 하시라고요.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요거 아침에 이야기했다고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요 앞에 대량거래 들어왔는데 대량거래 고점 넘어가잖아요. 요 새끼들 여기서 매집해놓고 지금 오늘 쳐올리네요. 오늘 고점 돌파하면 상한가 보내겠다는 거지요. 상한가 코앞에까지 갔다니까네. 이해되십니까? 맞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봅시다. 예, 요거 하면서 제가 여러분한테 또 사례 종목으로 보여드릴 종목이 DSC. 요거는 세력들 흔들기에 당했어요. 예, 세력들 흔들기에 당해가지고 손절했던 종목이에요. 그날 밤에 잠을 못 잤어요. 내 원통해가지고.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윗꼬리 보세요. 이것들. 예, 윗꼬리 길게 달고, 윗꼬리 길게 달고, 대량거래, 역대급 거래 들어왔죠? 그 다음에 또 윗꼬리 달고, 윗꼬리 넘어갔다가 안으로 기들어오고, 안으로 넘어갔다 안으로 넘어갔다가 안으로 넘어갔다 안으로 들어오고, 넘어갔다 안으로, 맞죠? 내가 그랬어요. 우리 형님들한테. 요마 요거 여기 딱 넘어가면 우리 조집시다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걸 넘어가더라고요. 예, 여기서 딱 넘어가. 요 날입니다. 임마들이 미쳤다고 얘기 나오겠습니까? 예, 올려보내려고 나오는 거지. 무슨 말 이해되나요? 자, 여기서 이게 매집이라는 거지. 윗꼬리 길게 달고 대량거래 이게 매집이라고요. 매집하고 매집해놓고, 예, 그 다음에 이 매집된 고점을 넘어가는 거는 뭐라 그랬어요? 내가 1,000억을 쥐고 있다. 세력들이 돈을 더 많이 벌라 그러면은 내가 매집한 그 고점 위로 그 주가를 보낸다 그 말 아닙니까? 올려야지만 돈을 벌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 1번에 딱 레이더에 들어왔거든요. 아, 요 놈들 오늘 보내려고, 예, 딱 끌렸어. 이러면서 막, 예, 오늘 무조건 이 종목 해야 됩니다. 거기 딱 들어갔는데, 와, 얼마나 흔드는지요. 예. 솔직히 손절했어요, 손절. 이거는. 예, 손절하고 나니까는 이래 가 보내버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 핫스탁도 손절하는구나, 바보 멍청이구나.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앞전에 이야기했던 거, 거래량을 보세요, 거래량. 앞에서, 예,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윗꼬리 만들고 못 가고 못 가고 못 가고 못 가고 했는데 어느 날 이 고점을 넘어가는, 예, 이 아침에 갭이 뜨면서 맞죠? 이 양봉, 여기가 우리한테 말을 해주는 거라고요. 형님들, 누님들, 우리 매집하고 이제 출발합니다. 올라타세요. 하고 알려주는 거라고요.
이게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라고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린 건데 이해가 됩니까? 무슨 말인지. 차트가 우리한테 말해주는 거를 내가 들어야죠. 앞에서 밑에서 매집할 때 막 찢이고 뽑고 찢이고 뽑고 찢이고 뽑고 하면서 물량을 매집해가지고 이제 우리 매집 다 했습니다. 출발합니다 하는 신호가 뭐예요? 고점을 넘어가는 거죠. 박스권 상단을 넘어간다든지 매집봉에 대량거래 고점을 넘어가는 거죠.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초반부에 1,000억 원치를 매수를 했다. 임마들이 물량을 쥐고 있으면은 임마들이 돈을 벌라 그러면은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그래야지만 자기들이 1,000억을 매수해가지고 돈을 벌라 그러면은 많이 벌려고 할수록 주가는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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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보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게 수급 매매의 메커니즘이라고요. 이게 매집이라고요. 매집. 이것을 파악하고 그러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매매를 하면은, 예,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하면은 거의 실패하지 않습니다. 근데 실패하는 사람은 뭐죠? 예, 조금 해보다가 한두 번 해보다가 안 된다. 한두 번도 제대로 한 것도 아니에요. 추전보리 기마라 다 체크하시라 그랬고, 일봉에서 수급봉 체크하시라 그랬고, 30봉에서 수급봉 체크하시라 그랬는데 그 중에서 한두 개만 맞아들면 와 이건 됐다 하면서 막 질러버리는데 또 어떻게 하죠? 분산 투자 안 하고 소액매매로 연습 훈련 안 하고 미수 몰빵 써버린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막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해가지고 사놓고 쭉 빠져버리면은 핫스타 개새끼 소새끼 말새끼 그러면서 내려간다니까? 진짜로요. 예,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죠. 예, 그 과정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포인트가 뭘 말씀드리려고 이걸 사례 종목으로 들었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대량 거래의 고점을 넘어가면은 출발 신호예요. 우리는 매집 다 했으니까 이제 출발합니다 할 때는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지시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아침에 했던 종목이 흥국 F&B라 그랬죠. 똑같은 원리잖아요. 자, 여기서 보세요. 여기 대량거래 맞죠? 역대급 대량거래 왔는데 일봉 고점을 못 넘어갔어. 맞죠? 일봉 고점을 못 넘어갔는데 오늘 임마가 여기 넘어가는 거예요. 오호호호, 좀마들 저기서 매집하고 오늘 쳐올리네. 예, 그러니까 오늘 고점 넘어가면 오늘 상한가 갈 종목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 상한가 코앞에까지 갔다니까는요. 자, 아까 얼마였어요? 2215원부터 2170원이죠? 자, 2215원부터 해가지고, 예, 2215가 어디고, 예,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2170원이면 요 정도 섹터네요. 자, 아침에 걸리는 자리 보입니까? 걸리는 자리 보이면 1번 눌러봐 주세요. 저런 자리가 매수 자리란 말이에요. 자, 여기가 매수 자리라고요.
돌파점에서 아래 위로 1%. 거짓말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가지고 여기서 바로 여기까지 수익이 났는데 상한가 꼬리는 못 했어요. 순간적으로 막, 예, 그냥 슈팅이 팍 나오면서 상한가 코앞에까지 올라갔다가, 예, 내려와 버렸어요. 예, 그래도 여기서 내가 뭐 다 못 먹더라도 몇 프로는 먹을 수 있다 아닙니까? 손해는 안 볼 거 아닙니까? 그리고 원리가 똑같잖아요, 지금. 상한가 들어간 놈도 있고, 상한가 들어갔다가 풀리는 놈도 있고, 상한가 들어가가지고 종가까지 유지가 되는 놈이 있고, 맞죠? 예, 그거는 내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세력들 마음이기 때문에. 예. 자, 지금 오늘 제가 했던 종목, 예, 통국 FMB, 그 다음에 난강토건, 둘 다 다른 거 아무것도, 예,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 뭐 없는 거 말 지어낸 거 없고, 요 그림 안에 있는 거, 요 백그라운드에 있는 내용 가지고만 다 했어요. 자, 지지와 저항, 장기간으로 봐가지고 추세선, 전고점, 볼린저밴드, 이동평균선, 기준선 이런 거 파악하시라 그랬죠. 자, 보세요. 한 번 더 볼게요. 자, 추세선 끄니까 아까 넘어갔었죠. 자, 전고점 여기서 넘어갔었죠. 맞죠? 자, 그 다음 볼린저밴드 여기서 넘어갔죠. 볼린저밴드. 그 다음 이동평균선. 어머나 세상에, 얘는 240, 480이 발 아래 깔려있네. 이미 넘어가 있는 상황이네. 그러니까 돌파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미 240, 480은 여기서 돌파가 되어 있으니까. 그럼 뭐 추, 전, 볼, 이 해결 다 됐다. 기준선 위에 돌파했죠. 맞죠? 기준선도 넘어갔네. 그러니까 핫스탁이 말한 거 추전볼이 기마라 다 적용이 되고, 그 다음에 언제 찍혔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봉에서 신고거래가 찍혔네. 그러면 언제 찍혔는지 모르겠으니까 330분 봉에 가고 확인해 봐야지. 30분 봉에 가니까 여기서 두 번째 봉에서 수급봉이 잡혔네. 맞나요? 그러면 이 종목이 나한테 와서 이제 꽃이 되는 거죠. 매매 대상이 되는 거라고요. 그럼 그럴 때 어떻게 한다? 1분 봉에 가가지고 저항점, 내가 아는 저항점, 거기를 줄을 딱 꺼놓고 그 아래 위로 1%에서 매수하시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내려가거든. 2% 3% 내려가 버리면 손절 컷 날려버리고, 안 내려가고 돌저지 딱 찍어주고, 예, 올라가거든. 수익 실현하든지, 예, 그 다음에 뭐 일봉 물량은 스윙을 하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거 아닙니까? 맞죠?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스윙을 하세요, 단타 치세요, 장기 투자하세요 말 못한다 그랬죠. 왜냐 그러면 오늘 오신 분들이 지금 70분 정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생계자금으로 주식하시는 분이 있고 여유자금으로 하시는 분이 있고, 맞죠? 그 다음에 뭐 알 수가 없잖아 내가. 어떤 분은 내일 모레 저 뭐고, 내일 모레 뭐죠? 내일 모레 뭡니까? 뭐 카드 갚아야 되는 분도 계시고, 맞죠? 예. 또 공과금 내야 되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예, 1년 2년 동안 뭐 돈 쓸 일이 없다, 여유자금이다, 그런 분도 계시는데 일괄적으로 장기 투자하세요, 일괄적으로 단타 치세요, 이렇게는 못하죠.
예, 올라가는 놈은 적게 사지고 떨어지는 놈은 많이 사져요. 완네이다님, 그죠? 예, 그게 항상 초보님들이 하는 이야기예요. 근데 보세요. 그런 경우도 있지만 오늘 난강토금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사졌어요. 자, 그리고 나중에 조금 더 내 기술이 높아져 가면은 올라가는 놈을 내가 불타게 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나요? 지금은 완네이다님 눈에는 보이는 게 돌저지 자리에서 좁게만 체결되고 올라가는 거, 다 체결되고 손절되는 거, 요것밖에 지금 모르기 때문에 그것만 보이는 거예요. 내가 실력이 더 늘어나고 경험이 더 늘어나면, 아, 임마는 상한가 갈 놈이다, 이 정도 수준이 되면요, 계속해서 따라가면서 사는 거예요. 아, 그 단계를 그러니까 지금 단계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맞지만은 그 말은 정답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 지금 현재의 눈높이에서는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되죠. 근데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있잖아요.